안녕하세요. 황후대신당입니다. 기해년에 지금 이제 하반기가 들어섰어요. 벌써 이제 양력으로 이제 팔월달이네요. 올해 운이 나빴던 분들도 계실 것이고, 좋았던 분들, 아니면 뭐, 아, 막 재수로 인해서 막 금전이 불어났던 분들도 계실 것이고, 아, 이래저래 사건 사고야 많지. 근데 이천이십 년 미리 내가 살짝이 한 운세를 한번 어, 알아보고 갈까. 왜 사람이 기대란 게 있으면 또 하반기를 더 자신감 있게 힘있게 갈 수 있잖아요. 아, 무조건 처져 있지만 마시고 오늘은 이렇게 더위를 좀 떨치고자 이천이십 년의 운세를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자, 띠별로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? 어, 이천이십 년 토끼들의 운세를 한번 좀 봐드릴까 합니다. 토끼들이라 하면 내년에 사업을 하신다던가 장사를 하신다던가 자영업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개개인의 사업 터전이 있을 거 아니야. 거기서 뭐가 됐건 성과적으로는 다 실익을 입을 운이 들어와 있어. 다만 이익을 볼 때는 사람들 욕심이 내기 마련이야. 근데 그거까지만이야. 이익을 위해서 더 이상 욕심만 조금 내려놔라. 어, 왜냐면 가진 게 재산이 되고 가진 게 재물로 내년에는 불거든. 그걸 좀 더 불려서 안정감 있게 그 돈을 지켜나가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. 아마 내년에 토끼띠들이 이동 횟수가 좀 많이 따라들 거야. 이월달, 또 이월달에도 지나고 나니까 또 사월달, 그리고 오월달, 그리고 팔월달. 이동하는 건 좋아. 내가 지금 말한 달수에 이동하는 건 좋은데 다만 방향을 잘 보고 가라. 방향을 잘 의논해서 방향을 잘 잡고 가셔야 그 뒤탈이 없는 거야. 근데 이동이 많은 해운년이 끼잖아. 그런 띠들은 심사숙고해서 움직이질 않으면 뒤탈이 따라들거든. 그것만 좀 조심해서 이동하시는 건 괜찮으니까 방향만 잘 알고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연인과의 문제. 내년에는 좀 우리 토끼띠들이 새로운 인연이 좀 들기에는 좀 아쉬운 감이 있다. 그렇다고 해서 인연이 안 생긴다는 게 아니라 오래 갈 내 귀인의 인연이 안 든다는 거지. 좋은 여자친구 남자친구야 생기지. 생긴다 한데 오래도록 손을 잡고 갈 동방자가 된 상대가 들어올 해운년은 아니야. 내년이 중요해. 너무 깊은 생각을 하다 보면 또 그것 또한 나에게 또 상처가 되지 않을까 싶어. 왜냐면 이별이 따라들면 상처잖아. 내년에는 그냥 좋은 친구 이상 아닌 친구로만 간다 하면 마음 아리수도 지나갈 수도 있고 이별 공방도 맞고 갈 수가 있지. 그런 것만 좀 유념해서 가시고, 건강으로는 토끼띠들이 의외로 예민해서 그런지 허약 체질도 많아. 체질적으로 잔병 치레를 많이 하게 되거든. 때 아닌 때, 겨울도 아닌데 여름에 막 감기가 따라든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잔병이 많이 따라드는 해운년이다. 그러니까 잔병 치레 없게 건강한 음식들 많이 챙겨서 드셔. 여름이면 찬 음식은 좀 피하고 날 더울 때 건강 음식 챙기시고, 또 겨울에는 또 겨울 따라 춥잖아. 보양식을 좀 챙기셔서 체온을 좀 잘 조절만 해주신다 하면 건강으로도 그렇게 사나운 해운년은 아니야. 좀 그렇게 해서 좀 참고적으로 가셨으면 좋겠고, 토끼띠들이 조심해야 되는 달은 삼, 사월 달? 너무 기복이 오를 때야. 기분 타서 움직임이 있다 보면 그것도 탈이거든. 그것만 좀 조심해서 가고, 음, 좋은 달은 육, 칠월 달, 그리고 구, 시월 달, 상반기 가면서 정월 달로 들을 때 십이월 달 좋은 기운이 드는 달이지. 그렇게 해서 토끼띠들의 이천이십 년 초운 쪽으로 대략 잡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개개인 차이가 있잖아. <laughs> 개개인 차이가 있잖아. 이제 아직은 이천십구 년 아직 달수가 남았으니까 하반기 마무리부터 잘 하시고, 내년에 또 따라들 때 초년에 또 이제 한 해 운세가 또 개개인마다 궁금하시거든. 또 이천이십 년도 정월달에 한번 다 이렇게 또 만나보면 좋을 듯 해요. 토끼띠들의 운세를 봐드렸습니다.